자, 출발했습니다. 자, 일단 이제 다른 차들이랑 같이 달리고 있어서 이렇게 피해 가주면서 자, 나만의 레이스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칠 년 정도 장롱 면허기 때문에, 일종 보통의 장롱 면허기 때문에 어, 자, 이렇게 코너링, 코너링 할 때는 속도를 줄여주고요. 네, 좀, 어, 실제 도로 나가보기 전에 이런 식으로 이미지 트레이닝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코너링 깔끔하게 돌아주고 물웅덩이 지나주고, 오, 자, 좋습니다. 예, 포장이 안 돼 있는데, 어, 포장이 안 된 도로에서도 이, 이 정도의 이미지 트레이닝이면은 잘 달릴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네, 풀 밟지 않고 또 자연을 사랑해줘야 되기 때문에, 네, 도로로만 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인코스 파주면서, 자, 아웃, 인, 아웃. 자, 자, 일, 이, 삼 등이 굉장히 앞에 있는데 다 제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운전하면은, 예, 아무도 저한테 뭐라고 못하겠죠. 자, 앞차랑 거리, 예, 앞차가 알아서, 예, 안전운전, 예, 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코너링 해주면서, 예, 자연을 감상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쭉 달려가주면은, 자, 저기 또 코너링이 있는데, 어, 네, 굉장히 비포장인데 코너가 많고 속도도 이 앞차가 굉장히 빨리 내고 있기 때문에 저도 빨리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우, 그 옆, 옆차가, 옆차가, 예, 위가 뻥 뚫려 있는데도 겁이 없어요. 예, 저한테 몸싸움을 시도를 해주기, 해주었기 때문에, 예, 가만히 당할 수는 없어서 저도 몸싸움을 해주었고요. 자, 앞차가, 예, 굉장히 덜컹덜컹 거리면서 그래 잘 가네요. 예, 부딪혀주니까 샥 피해주고. 자, 여기서도 뭐 깔끔하죠. 예, 저는 안전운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코너링 해주면서 깔끔하게, 어, 예, 깔끔하게 비포장 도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뭐 무난하게 지금 뭐 달려주고 있고요. 어, 급, 급커브인데, 자, 아, 예, 안전하게 이렇게, 예, 사람을 안 쳤으니까 다행이죠. 다시 이제 포장 도로가 나왔으니까, 예, 이렇게 앞지르려는, 앞지르려는 애를 막아주고, 자, 이런 식으로 운전하면은 아무도 못 건드리겠죠. 자, 여기서 또 급커브가 앞에 있는데, 자, 속도를 살피시 줄여주도록, 줄여주도록 하면서, 자, 안 부딪혔죠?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달리면은, 예, 물웅덩이가 이렇게 나오고, 뭐야, 뭐 십일 퍼센트밖에 안 돼서, 예, 뭐 일단 오프로드를 이렇게 달릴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다만은, 예, 이런 식으로 좀 하드하게, 예, 이미지 트레이닝 해주면은 실제 도로에서 큰 무리 없이 달릴 수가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쭉 달려줍니다. 네, 뭐 깔끔하게, 네, 이 정도면은 무난한, 음, 자, 뭐 드리프트 계속 써주면서, 네, 뭐 끝날 생각을 안 하네. 뭐 진짜 한 삼십 분 달리는 것 같은데 이거 보니까. 야, 뭐 계속해서, 예, 드라이빙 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뭐 난이도가 어려운 편은 아니네요. 보니까 코스 자체가 뭐 달려줍니다. 뭐 포장도 나오고 비포장도 나오고 적절하게. 예, 운전 면허 시험을 내가 봤을 때 도로주행을 이걸로 바꿔야 돼요. 이걸로 바꿔서 좀 더, 예, 난이도를 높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쭉 달려주면서, 음, 이런 식으로 좀 급커브도 나오고, 네, 이렇게 안전하게 안 부딪혔죠? 또 여기, 네, 빌리지 손가락 같은 그 루트가 나왔는데, 뭐 침착하게, 음, 그래서 속도를 줄여주면서, 자, 브레이크 계속 밟아주고, 브레이크를 쭉 밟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 엑셀, 브레이크 엑셀 번갈아 밟아주면서, 네, 통과를 해줍니다. 자, 여기도, 자, U자인데, 네, 이렇게, 어, 자, 못 본 겁니다. 자, 뒤로 한번 가지고, 네, 자, 여기서부터 깔끔하게 통과해주면서 통과를 해줍니다. 뒤에 차들이 바짝 쫓아오는데, 어, 저한테는 안 되죠. 쭉, 음, 네, 이렇게 코너링을 부드럽게 해주고요. 자, 여기서도 out in out으로 감속 최대한 안 먹어주면서 깔끔하게 코너 통과해주고요. 또 나왔죠. 직각 코너링도 깔끔하게 감속해주면서 out in out으로, 네, 최대한, 네, 감속을 덜 받게 진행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네, 어, 다운힐이 나왔는데, 오, 이 속도가 주체가 안 되는데, 예, 빠르게 코너링이 꽤나 좋은 차인 것 같아요. 네. 빠르게 코너 길임에도 불구하고 속도 안 줄여주고 쭉. 오, 급커브인데, 자, 침착하게 당황하지 않고 통과해줍니다. 자, 네, 쭉 가지고, 자, 저 앞에 또 좀 굉장히 커다란 커브가 나오는데, 자, 여기서도 자, 침착하게, 자, 안 부딪혔죠? 안 부딪혔고, 자, 이 앞에서도 침착하게, 자, 이렇게 하면 안 부딪히죠? 자, 뒷차들도 굉장히 감속을 많이 받는 구간이기 때문에 꽤나 현명하게 이 정도면은 돌파를 했다, 통과를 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고 계속해서 비포장 도로가 나오는데, 와, 진짜 삼십 분 트랙인 것 같네요. 이거 뭐 가볍게 한 판 하려다가 뭐 눈 다 찢기는, 어, 그런 상황이 지금 왔죠. 뭐, 뭐 엄마 나 한 판만 할게 하고서 한 판 지금 삼십 분짜리 지금 한 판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포장 도로로 왔고 여기서도 무난하게 달려줍니다. 자, 여기서 그쵸, 뭐 완만한 커브기 때문에 속도 안 줄여주고 그냥 코너링으로만 통과를 하는 모습이. 어, 잠깐만. 오, 오. 쉬. 자, 부딪혔죠? 자, 이런 식으로 쭉 가줍니다. 쭉 가지고, 음. 자, 이렇게 거의 아우토반 달리듯이. 자, 근데 이제 다시 비포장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속도 서서히 줄여주면서, 음, 달려주네요. 네. 이 정도면은 제가 칠 년 장롱 면허지만 충분히 도로로 나올 수가 있겠죠? 네. 쭉 이렇게 달려줍니다. 쭉 달려주고, 자, 이렇게 코너링도 깔끔하고, 네, 뭐, 이 정도면은 사실, 네, 운전연습 학원, 학원 강사로 일해도 될 정도입니다. 자, 가서, 음, 아, 우측, 네, 우측에서 달려야 되는데 좌측에 차가 안 오네요. 계속해서 역주행을 하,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자, 여기서 네, 깔끔하게 통과해주고, 여기서도 자, 코너니까 약간 속도 줄여줍니다. 줄여주고 통과해줍니다. 통과해주고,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레이싱이고, 음, 이렇게 직선 구간, 직선 구간에선 과감하게 엑셀 밟아줘야겠죠. 음, 배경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데 이런 걸 쫄면 안 됩니다. 속도를 느껴야 됩니다. 이렇게 커브 나오면은 그때 브레이크 누-, 아, 밟아도 됩니다. 브레이크 밟고, 자, 코너. 완만한 코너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그냥, 예, 엑소, 엑셀을 계속 밟아주고요. 자, 자, 좀 급커브가 나왔는데, 자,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해주면 되겠죠. 예. 이렇게 컨트롤 해주면은 뭐 아무것도 부딪히지 않고 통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뭐 급커브가 나왔는데, 자, 이렇게 하면은, 네, 깔끔하죠. 음, 깔끔하게 다시 우측 차선 타주고, 음, 급커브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급커브, 급커브, 자, 커브 타주고요. 음, 뭐 굉장히 무난한. 어, 근데 이렇게 잘 달리고 있는데 뒤에 두 명이 바짝 따-, 쫓아오고 있네. 음, 저 친구들은 도로에 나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체크포인트 계속해서 통과를 해주고, 날씨가 굉장히 맑은 모습이죠. 네. 지금 이게 배경이 멕시코인데, 뭐 멕시코도 자연경관이 좀 수려한 것 같습니다. 자, 논과 밭이 이렇게 있는 약간 시골길, 한국의 약간 논산 같은 느낌 좀 주고 있고요. 자, 쭉 그 통과를 해주고, 이제 뒷차가 안 보이기 시작했죠? 안 보이기 시작했으니까 좀 더 거리를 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이백, 또 이백까지 밟아주면서, 음, 오, 뭐 가로등이 저렇게 쉽게 뽑혀 나가는 거였나요? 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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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브가 장난이 아니다. 갑자기, 어휴, 갑자기 길이 험해졌습니다. 음, 뭐 무난하게 저 앞에 산도 보이는데 저 산을 타는 걸까요 혹시? 음, 자, 계속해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니까 저 미니맵을 보니까 저 산을 왠지 타게 될 것 같은데, 와, 근데 진행률이 아직까지 사십오 퍼센트인 거 보니까 진짜 기네요, 트랙 자체가. 이게 뭐 진짜 삼십 분 트랙 맞는 것 같은데. 어. 뭐 실제 도로주행으로 이, 어, 트랙을 그대로 갖다 쓰면은 한 시간은 넘게 걸리지 않을까. 아, 한 시간이 뭡니까? 한 시간 반은 걸릴 것 같은데. 자, 뭐 깔끔하게. 자, 코너링 깔끔하죠? 아, 보니까 산 타네. 미쳤네. 아니, 산 꼭대기 가서 뭐 하려고. 아. 자, 산 타줍니다. 여기서 산. 와, 저 미니맵 보세요. 미쳤습니다. 진짜 산을 타네. 네. 아, 이제 오십 퍼센트 딱 절반 왔습니다. 시작이 반이니까 이제 시작한 거죠, 사실. 아, 자, 이렇게 코너링 해주면서 이제는 뭐 뒷차한테 따라잡힐 걱정보다는 내 손가락 걱정을, 손가락 관절 걱정을 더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아프네 벌써부터. 자, 이렇게 쭉 달려주면서 자, 산등성이를 이렇게 타줍니다. 음, 그래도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 무슨 산인지 몰라도. 음, 뭐 치악산인가? 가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코너링을 네, 깔끔하게 해주고요. 코너링을 하면서도 속도 백 미만, 백 미만으로 안 떨어지죠? 깔끔합니다. 자, 여기서는 조금 코너링 해줘야겠죠? 네, 무난하게 풀 밟아주면서 이렇게 밟아서 가줍니다. 자, 여기서도 근데 보니까 약간 한라산 느낌도 나고요. 쭉 달려주면은 네, 뭐 무난하게 뒷차가 따라올 수도 없을 정도로 좀 많이 벌, 벌어진 것 같죠. 이렇게 깔끔한 주행은 제가 봐도 좀 감탄스럽습니다. 자, 가고 제가 또 일종 보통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사실 뭐 쉽습니다. 일종 보통 그 운전자분들 대부분 이 정도 실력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깔끔하게 통과를 할 수가 있습니다. 통과해주고, 자, 보니까 지금 이 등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쫓아오고 나머지는 다 고만고만하네요. 자, 깔끔하게 레이싱 해주고, 자, 뭐 무난무난한 흐름이죠. 음, 사실 이런 레이싱 게임도 이렇게 뭐 크게 즐겨하는, 어, 스타일은 아닌데, 어, 최근에 그래픽카드와 씨피유를 바꾸면서, 어, 내 컴퓨터의 한계를 좀 시험해보고자 좀 이렇게 수려한 그래픽의, 어, 게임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레이싱 게임 자체는 제가 잘 모르는데, 카트라이더 빼고는 잘 안 해봐서 잘 모르는데, 예, 일종 보통 예, 면허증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달려주면서 음, 뭐 이지하네요. 뭐 꼬불꼬불한 길이 있는데 이거 뭐 당황해서 핸들 많이 꺾지 않고 그냥 약간 직진을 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통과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니까 저, 자, 좀 줄여주고 저 사이로만 통과를 하면 돼서, 저 사이가 아니라 그냥 그 끝에 있는 애 이렇게 걸치기만 해도 통과하는 걸로 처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렇게 최대한 너무, 어, 바깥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인코스를 최대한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감속을 최대한 덜 받는 그런 주행으로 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죠. 자, 정상까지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네, 정상 갔는데 아직도 육십사 퍼센트밖에 안 는 거 보니까 설마 정상 찍고 다시 내려오나요? 뭔가 그럴 것 같기도 하고요. 정상 찍고 내려오는 그런 코스가 아닐까. 자, 코너링, 자, 코너링. 아, 감속을 좀 많이 먹었는데. 자, 아, 미니맵 토 나오네요. 미니맵이. 오, 도대체 어디까지 이어질지 정말 궁금해지는 미니맵입니다. 음, 자, 이렇게 통과해주면서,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육십칠 퍼센트면은 거의 다 왔죠? 와, 진짜 손가락 빠질 것 같네. 실제로 이 정도로 레이싱을 하나? 아, 진짜 궁금하네요, 진짜로. 이거 진짜 실존합니까? 이 정도 길이의 레이싱이? 어, 자, 통과해주고, 어, 거의 정상 왔죠? 지금 저기, 저기 백록, 백록담도 보이고, 저기 칼데라도 보이고, 자, 거의 정상을 찍은 듯한 느낌이 납니다. 지금 베이스 캠프 지금, 어, 사람들 이렇게 모여있죠? 예. 오, 뭐야, 뭐야. 갑자기 길이 사라졌고 오프로드로 바뀌었습니다. 예, 울퉁불퉁. 자, 불안하죠? 뭔가 이 내리막길이 시작된 것 같은데. 자, 오, 야, 야, 그 자갈밭이 너무 많고 이거 울퉁불퉁한데? 뭐야? 오, 야, 야, 잠깐, 잠깐, 이러, 이렇게 내리막길인데 커브가 있다고? 어, 예, 당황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자, 왼쪽은 보지 않습니다. 왼쪽 보면은 고소공포증 때문에 제대로 달릴 수가 없거든요. 자, 달려줍니다. 네, 사람들 빠른 속도로 지나가게 되고, 자, 앞에 구름이 펼쳐져 있는 지금 굉장히 장관인 모습이죠. 자, 쭉 가지고, 어, 급커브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네, 뭐 진짜 프로페셔널하게 이런 식으로, 네, 당황하지 않고 커브 타줍니다. 네, 아, 이제 내리막길에서 확실히 속도감이 있네요. 음, 오프로드인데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와, 이백. 네. 오, 야, 진짜 이거 이러다 죽겠는데 이거 잘못하면. 자, 좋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달려주고, 자, 유, 유커브 일자 커브고, 자, 무난하게, 네, 흙도 밟아주면서 풀도 밟아주면서 이렇게 타줍니다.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음. 당황하지 않죠? 어, 뭐야, 점프하는데? 네, 뭐 좋습니다. 만약에 모닝으로 이거 할 수 있을까요? 모닝으로 저거 하면, 어, 잠깐만, 통과 못했다. 자, 모닝으로 할 수 있을까요? 네, 모닝으로 저거 가능할지 모르겠네, 진짜로. 자, 어, 굉장히 깔끔한 코너링. 이 등과의 거리는 거의 한 지금 일 킬로미터 정도 나는 것 같습니다. 미쳤고요. 네. 아, 이 내리막길 진짜 거침없이 이렇게 달려주는데, 자, 뭐 코너링도 깔끔하고, 네. 사실 저 바닥에 저 점선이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고 있어요. 저거 없으면은 벌써 길 몇 번 잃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좀 코너링, 빌리지 손가락 같은 느낌이니까 코너링 좀 깔끔하게 해주고, 네, 무난하게 계속해서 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여기도 깔끔하게 통과, 통과. 자, 사백 또 통과.
네, 뭐 거의 이십 퍼센트 남았으니까 끝이 보이기 시작했죠. 한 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아, 이제 언제 끝날지 모르겠네. 이제 손가락 빠질 것 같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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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전운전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안전운전. 정말 내가 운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안전운전 해주고, 음. 자, 나무 정도는 가볍게 밟아주면서, 자, 자갈밭이지만, 예, 속도 백 미만으로는 줄이지 않는 모습. 굉장히 마초스러움을 이제 뽐내고 있죠. 자, 그러면서, 아우, 자, 차가 단단해요. 예, 이 정도는 흠집도 나지 않습니다. 자, 뭐 무난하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코너 통과를 해주고 있죠. 음, 좋습니다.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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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자, 급커브, 급커브 대비 한번 해야겠죠. 여기서 살짝 꺾어주면서, 음, 산, 쟤네들 다 retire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retire 아닙니까, 솔직히? 자, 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어. 자, 사실 제가 마지막으로 운전을 한 게 재작년에 제주도에서 한번 운전을 했었는데, 네, 당시 네, 여자친구가 옆에 탔는데, 아, 굉장히 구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주행을 또 해보니까 자신감이 샘솟네요. 알 수 없는 자신감이 샘솟고, 지금이라도 당장 그린카 빌려가지고, 예, 운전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샘솟습니다. 예. 코너링 이렇게 해주면은 옆차가 알아서 비켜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주고 있고요. 자, 자, 이런 식으로 길이 또 넓고 오프로드이기 때문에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 다른 마인드로 이제 운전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어, 막 차가 붕 뜨는데 좋습니다. 차만 멀쩡하고 나만 멀쩡하면 됩니다. 자, 구십 퍼센트 막판 스퍼트를 내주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죠. 이제 우리나라에는 참고로 이런 사막길이 없기 때문에, 네, 이런 길은 그냥 약간 참고만 한다고 생각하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코너. 아니, 앞에 좀 많네? 팔 퍼센트 남았는데 굉장히 많이, 많이 남았습니다. 자, 달려주고. 야, 이게 말하면서 하려니까 진짜 집중력이 좀 흐려지는 게 있는데 그럼에도 좀 주행 깔끔하죠? 네. 기본적으로 이게 일종 보통이기 때문에 운전에 대한 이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좋습니다. 코너링 깔끔하게 돌아주면서 마지막에 예, 저 직각 코너 하나만 돌면은 왠지 골인 지점이 나올 것 같죠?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깔끔할 수가 없고, 자, 여기서도 속도 많이 줄여주면서 이렇게 가주면 포장도로가 나오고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보니까 이제 달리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교통법규를 준수해줍니다. 자, 이렇게 우측 차선으로 달려주면서 예, 가끔씩 역주행도 해주고 다시 우측 차선으로 가주겠습니다. 자, 가주면서 반대편에 차가 안 오죠? 차가 안 오니까 살짝 또 침범해주고, 예, 다시 우측 차선으로 빠져줍니다. 자, 지금 스치기만 해도 사실 사망이에요. 이 정도 속도면. 자, 표지판 하나 심심하니까 뽑아주고, 자, 보니까 저기 결승선이 보이죠? 네. 이제 법규를 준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차선으로 달려주면서 네, 약속 지점에 도착을 합니다. 야, 이십오 분 사십사 초 거의 미쳤습니다. 뭐야, retire 아니네? 다 얼마 차이 안 났구나. 나랑 십 초 차이도 안 났구나, 꼴등이. 아, 뭐 그렇습니다. 약간 자신감이 샘솟네요. 네, 이제 좀 운전하러 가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이미지 트레이닝 끝났고.